자, 드디어 여러분 시작되었습니다. 자, 시작되었고요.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백발백중 투인가? 그냥 원인가?
우선 조준과 사격 연습. 이건 총 표적을 조준하고 발사하세요. 조준점이 붉어질 때 발사하세요. 공격 대상이 없 표적을 조준하고 발사하세요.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조준점 이렇게.
표적을 조준하고 발사하세요.
아, 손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거 해야 되구나, 이렇게. 어, 잘못 썼네. 씨발. 이렇게다. 샤샤! 맞아.
좋았어요. 실전에 들어가도 되겠어요.
나이스! 좋았어. 이제 실전, 이제 실전 한번 가볼게요. 자, 어디 보자. 일단 실전을 해봐야겠네. <clears throat> 일단 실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으로 조준하고 오른손으로 발사하세요.
알겠어. 따석이, 따석아!
총알을 장전하세요. 왼손으로 조준하고 오른손으로 발사하세요.
따석아! 따석아! 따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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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석아! 따석아! 따석이! 왔어. 따석이, 따석이, 따석이.
적이 수류탄을 던졌습니다. 오른쪽으로 피하세요.
오케이. Oh my god.
적이 수류탄을 던졌습니다. 왼쪽으로 피하세요. 조준하고 발사하세요.
Yes! 발사! 어, 이거 총 다 떨어졌나 보네? 총 거의 다 떨어졌어. 샤샤샤샤샤샤샤! 뭐야, 뭐야. 아, 아! 큰일 뻔했다. 죽을 뻔했어. 오, 나이스!
정말 잘하시네요. 본격적인 전투로 들...
나이스, 됐다. 이제 백발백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연습이 모두 끝났어요. 용병을 지원해드릴게요. 용병 샬렛이 팀에 합류했어요. 미션 모드에 입장하세요.
미션 모드로
스테이지를 선택하세요. 스테이지에 입장하세요.
전투.
랜덤 효과를 구매하세요. 전투 메뉴로 입장하세요. 함께할 친구를 선 지금부터 전투에 돌입합니다.
대장, 최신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음, 사막.
저기 눈.
좋았어. 자, 이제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부 호출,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지시를 내려주십시오. 오버.
적에게 발각된 것 같습니다. 즉시 기습 공격을 개시합니다. 태워합니다.
오케이. 어, 따속이, 따속아, 따속. 야이, 야이. 오케이, 나이스. 누가 죽였지? 도와주는 사람이? 나이스, 죽여라. 예, 야이, 나쁜 놈아. 야이, 나쁜 녀석아. 나쁜 녀석아. 따속, 오, 잘했어. 오, 잘했어요. 따속이, 따속이. 올 때부터 죽, 올 때부터 죽인다. 나이스. 제자! 나이스! 오케이.
돌격 앞으로!
이제 성 안으로 들어가는 건가? 어? 다시 하기. 좋았어. 좋았어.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좋았어. 이 레벨인가?
드디어 임무에 참여할 수 있어요. 바로 임무 보상을 받으러 가볼 임무 메뉴를 터치하세요. 완료 보상을 받으세요. 보상이 지급되었습니다.
오, 이럴 수가. 여기 있네. 자. 알았어. 할게, 나 이제 할게. 꺼져라. 오, 잘못 눌렀네. 잠깐만. 아니, 계속 미션 모드네. 지금 깔아가지고. 오늘은 그냥 계속 미션 모드랑 해볼게요. 어, 뭐야. 여기 다른 사람들도 있네. 라이트. 얘랑 같이 하도록 하겠어요. 얘랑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자, 어디 어깨 좀 까볼까. 자, 자.
드럼통을 폭파시켜 적들을 한 방에 날려버리세요.
예. 좋았어. 죽어라. 죽어라. 아니,
으쌰!
아, 이십 레벨이잖아. 죽게 죽여라. 어, 아, 저기 있잖아. 나쁜 녀석들아. 나쁜 새끼들아. 에이, 나쁜 새끼들아.
한 발 달려가. 좋았어. 어, 이쪽도 있네. 나이스! 죽였다. 헤헤헤헤. 어디 나한테 상대해보시지. 헤헤헤헤헤. 헤헤헤헤헤. 화면 터치.
이분은 돌격 사팀 대장이신 울프.
음.
총기.
총기를 레벨업하여 먼저 팀 관리 메뉴에 입장해봐. 레벨업 버튼을 터치해. 자동 채우기로 모든 성장 카드를 쉽게 추가해봐. 레벨업 버튼을 터치해. 총기가 최대 레벨이 되었군. 진화시켜보지. 총기 진화 개시!
다시 돌아가자. 다시 전투를 해볼게요. <laughs> 다이아가 없어. 아이고, 다이아가 없네. 얼굴 공개하면서 다이아를 구하도록, 다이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식아! 알겠어! 새끼들! 새끼들아! 새끼들아! 새끼야!
적군의 척탄병은 수류탄을 던집니다. 먼저 제거하세요.
이리 가, 이리 가. 이리 가. 아싸! 아싸! 이리 가. 오, 새끼.
돌격 앞으로!
싫어. 그냥 이거 다시 하게 할래.
장비를 레벨업하면 체력과 방어력 등을 높일 수 있어요.
싫어, 안 할래. 아, 뭐야. 또 계속하네.
방탄모를 선택하세요. 자동 레벨업을 선택하세요. 방탄모 레벨업이 완료되었습니다.